시작할게요. 저는 아까 빼먹은 게 얘를 하나 빼먹었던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 어디냐, 어디냐, 뭐 이거. 아까 저는 빼먹은 게 얘를 하나 빼고, 빼먹었었습니다. 얘를. 얘가, 얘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 한번 가볼게요. Order item test. 뭐니? 오더 테스트에 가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다 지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얘를 돌려보시면은 돌려놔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돌려보시면 저는 계속 뻑이 나네. 뻑이 나고 있네요. 우선 여기서 얘가 가져와서 얘 가져와서 한 건 데이터 저장하고요. 여기서 저장한 거였고 insert에서 두 번째 집어넣고 총 얘가 세 번 날라갑니다. 세 번 반복하니까 세 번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그럼 얘는 세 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얘는 총 세 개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 아이템에는 근데 두 번째인데 두 번째 왜 뻑이 났냐? 그 다음에 나와서 이제요. 그 다음에 아이템 했고요. 여기 아이템 하나 만들어 놨죠. 여기 new order item 해가지고 order item은 이놈이잖아. 이게 order item은 어디 있어요? Order order item은 이거, 이거잖아. Order item 살짝 띄워놓게 되면요, 얘란 말이에요. 얘는 오더 들어가 있고요, 아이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order price, count 들어가 있고, 날짜 뭐 이렇게 쭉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지금 넣어준 거예요. 생성하고요. 우선 order item 넣고요. 첫 번째 i 집어넣은 겁니다. 첫 번째 i 집어넣고 order item에는 뭐 집어넣은 거냐? 네, 첫 번째 i 집어넣은 거죠. 첫 번째 i 집어넣고, 그 다음에 십 집어넣고, 만 원 집어넣고, 그 다음에 order state 뭐 이거 집어넣네. 지금 얘는 지금 비어있죠. 아무것도 없죠. 그거 집어넣은 거고, 그 다음에 오더에 get order order에 get order item items에 add에 얘가 지금 인덱스니까 얘가 오더가 여기가 얘가 리스트니까 여기다 집어넣 add에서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만든 거 집어넣겠다는 얘기죠. 리스트니까는 이렇게 집어넣은 것이고요. 얘가 세 번 집어넣어지겠죠. 아마 세, 얘가 정상 동작할 때, 할 때, 그러니까 얘 한 번 집어넣을 때, 이거 하나 집어넣을 때, 얘 하나 집어넣을 때, 얘 한 번 집어넣고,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집어넣었을 겁니다. 여기다가 계속 업데이트하고 난 다음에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좀 정상적으로 보면 세 건 자체가 들어가 있을 것이고요. 우선 오더 아이템 가볼게요. 오더 아이템. 얘는, 어, 얘는 안 가, 안 갔겠다. 얘는 없겠다. 얘는. 오더 아이템 자체가 뻑이 났으니까. 얘는 들어가 있네요, 지금. 얘는 들어가 있고, 오더 자체가 들어가 있나 봅시다. 오더 쪽에 약간 문제가 있네요. 오더 쪽에 어떤 문제가 있냐? 오더 아이템에 얘는 똑같은 게 계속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같은 거 세 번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 예, 보시면은 얘가 증가할 때만 하나 증가니까 일, 이, 삼 번 가는 건 맞을 것 같고요. 세트 카운트 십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천 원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번 똑같은 게 들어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날짜 시간은 뭐 그러니까 집어넣지 않으니까 얘가 들어가는 게 맞겠고, 그 다음에 아이템 집어넣었잖아요. 여기서 아이템 아이템이니까 아이템 아이디가 맨 처음에 일 번이죠. 얘가 하나씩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아이템 아이디가 일 번, 이 번, 삼 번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자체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오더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한번 보자면은 이쪽에 좀 약간 오더가 좀 약간 문제가 있어요. 제 거는 문제가 있는데, 얘가 지금 오더 자체에 보시면은 얘가 cascade가 있단 말이에요. 구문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넣습니다. 근데 세이브한 문장 자체는 없어. 오더 아이템에 세이브한 건 없습니다. 얘가 지금 보시면은 세이브는 하지 않았잖아요. 제가 얘가 세이브 해야만 디비 자체에 반영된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현재 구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더가 있고 아이템이 있고 그 다음에 오더 아이템이 있단 말이에요.
얘는 저장을 했어. 얘는, 얘는 지가 저장했습니다. 얘는 근데 여-, 연속성 전이고 뭐 cascade 그런 거 기-, 개입하지 않았어요. 근데 오더는 얘가 개입했단 말이에요. 오더는. 오더는 개입했어요. 그럼 얘가 디비에 저장될 때, 얘가 디비에 저장될 때 연달아서 아까 cascade 연산자가 있었잖아요. 얘가 연달아서 얘도 같이 디비에 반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디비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까 연속성 전이 자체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얘만 오더만 내가 저장했지 얘는 저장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게. 얘는 디비에 없어야 돼. 근데 있다는 이야기, 이야기는 얘가 한 건 데이터 저-, 저장할 때 연달아서 얘도 아까 여기 있던 게 자동으로 지가 업데이트 시켜준 거예요. 디비 자체가. 반대로 얘를 삭제하면 같이 삭제가 될 거예요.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흐름 자체가. 그래서 얘가 저희가 따로 집어넣지 않으면 세이브가 분명히 없었는데 얘가, 얘가 반영이 된 걸 볼 수 있잖아요. 얘가. 얘는. 얘는 직접 넣었으니까 당연히 들어가는 거 맞는 거고, 세이브 세 번 했잖아요. 여기서 세이브를 여기서. 얘는 근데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세이브한 건 기껏 해봤자 얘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 어? 가지고 있는 게 얘 집어, 얘 해가지고 여기서 세 건 집어넣고 있고요. 여기서 여기서 세 건 집어넣고 있고 아이템을 세 건 집어넣고 있고요. 여기서 쭉 해가지고 리스트에 계속 담고 있고, 일단 오더 아이템에서 이때 지금 가지고 있던 걸 디비에 가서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럼 디비에가 세 건 자체가 반영이 돼야 되는데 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세 번 나오는 걸 저희가 확인했고요. 하나, 둘, 세 번 나와 있는 걸 확인해요. 이 코드가 지금 안 보이는 거죠. 이 코드가. 오더에 지금 들어가는 게요. 오더에 들어가는 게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멤버의 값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아마 transaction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transaction을 transaction 안 집어넣었던 것 같아요. 섹션이 끊어졌기 때문에 어, 나오고 있네요, 다시 이렇게. 근데 transaction을 집어넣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은 얘가 디비 집어넣고 나면은 마지막에 clear를 시켜버려요, 다시. clear 시키는 단점에서 남아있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는 여기는 뭐 정확하게 로직이 나오니까 세 개 나와 있죠. 근데 만약에 에러가 나지만은 데이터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시려면, 그러니까 transaction을 이걸 만약에 이거를 그러니까 하시고, 그러니까 제거하시고 하셔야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봤듯이 디비에 반영된 것만 볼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얘기해 보면은 아까 오더에 보시면 여기에 cascade가 있잖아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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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얘가 주문이단 말이에요. 얘가, 얘가 오더 아이템에 오더, 오더가 있고요. 오더 아이템이 있습니다. 주문이 일 번에, 그 일 번의 주문이 지금 세 번 자체가 들어간 거죠. 세 번 자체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cascade가 있으니까 얘 일 번 내가 집어넣잖아요. 얘 집어넣으면은 얘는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어, 저장을 해줘요, 얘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얘가 지금 insert가 날라갔단 말이에요, 얘가. 잠깐만. 얘가 insert가 날, insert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더 테스트에서요. 이 구문 있죠, 이 구문. 이 구문.
아이템 세 번 들어갔고 order item 한 번 저장하면서, 그러니까 아까 그게 cascade 때문에 여기가 세 번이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근데 만약에 얘가, 얘가, 얘가 들어가 있지 않다. cascade 연산자가 전이가 들어가 있지 않다, 여기가. 그런 말이 틀, 틀려져요. 얘가. 얘가 없으면은 얘가 없다. 다시 돌려볼게요. 쟤가 없으면은 이건 날아가지 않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날아가지 않아. 어디 있죠? order item에 내가 save한 코드가 없는데 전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 돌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에러 나니까 이거 풀고 할게요. 얘를 돌려, 돌려보시게 되면은 저는 create라서 테이블 다 매번 할 때마다 생성 다시 하고 있습니다. 얘를 보면은 아이템은 세 번 날아갈 거고요. 아이템 한 번, 두 번, 세 번 날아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오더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바로 select 나, 바로 나오잖아요. 걔 집어넣지 않다, 않는다는 얘기. 그리고 나서 이제 얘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얘가요. 얘가, 얘가 들어갔고요. 얘만 들어간 거예요. 얘만, 얘만, 얘만 들어가서 insert만 얘만 간 거예요. 얘. 오더만 간 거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order item 이거 주문한 거, 이거 조회한 거고, 얘가요. 그래서 조회, 조회 한번 들어간 거예요. 조회 한번 한 거고요. 그리고 조회한 게 여기서 이제 조회한 것이고, 그리고 saved, 그 다음에 saved get order item의 사이즈 하면서 그때 여기를 조회한 거예요. 여기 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오더, 여기 order item 얘가 그때, 그때 하면 조회가 돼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join 걸려가지고요. 아마 join 걸려서 이렇게 join 걸려서 얘를 이제 뒤지고 있는 거죠. order item 자체. 근데 이건 save 한 개, 한 게 없기 때문에 얘가 지금 영 개가 나오, 나오고 있는 거예요.
Cascade가 연산자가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얘를 원상 복귀해 놓을게요. 이쪽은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이쪽 어렵기 때문에 이쪽에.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고아 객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워지면 같이 지워진다는 얘기예요. 자체를. 고아 객체, 그러니까 제거하기에. 부모 entity와 연관관계 끊어진 자식 객체를 고아 객체라 합니다. 자식 생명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해가지고요. 부모가 지워지면 자식도 같이 지워진다. 뭐 그런 쪽 얘기예요. 얘도 한번 해보죠. 이놈입니다. 이놈. 고아 객체가. 얘 넣어줄게요. 오더에 가셔가지고요. 이쪽에다가 scope 설정하시면 되겠고요. 오더 테스트에 가셔가지고 오더 테스트 어딨니? Member repository도 하나 집어넣네. Member repository 위에다 하겠습니다. 얘도 세 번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뿔뿔해가지고 아이템 똑같은 거니까 이거 그냥 카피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겠습니다. 가져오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아이템 save item.
아, 이걸, 이걸 가져왔네. 이거 이거 가져왔네. 이거 가져오시면 되겠네요. 밑에 걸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Save item 했고, 그 다음에 new order 했고, 그 다음에 아이템 집어넣고, 뭐 천 원 정도 집어넣고, 오더 있고, 오더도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멤버 들어가 있는 멤버 repository에다가 save해서 멤버 집어넣고, 오더에 얘를 집어넣고, order repository에 save order 있고, return order. 계속 이어서 밑에다가 이제 테스트 코드 그리고 테스트 코드가 보면은 얘가 지금 어떻게 됐나요? 얘가 코드가 여기서 보자면 얘 실행하게 되면, 실행을 하면은 얘가 동작할 것이고, 얘가 아이템 세 번 집어넣고, 아이템 세 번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오더 아이템 생성하고, 오더에 데이터 한 번 집어넣고요. 멤버 집어넣고, 멤버 빈객체 생성을 집어넣고, 멤버 집어넣고, 멤버 객체 하나 생성된 거죠. 멤버 객체 하나 생성된 거고, 아이템, 아이템 세 번 생성된 것이고, 여기서 그림 보면은 이게 지금 아이템은 세 번 생성된, 아이템은 세 개, 세 개 돼 있고, 그 다음에 멤버는 하나가, 하나가 생성돼 있고, 하나가 생성돼 있고, 하나가 생성돼 있고, 그 다음에 오더 집어넣으면서, 오더 집어넣으면서 오더 하나 집어넣겠죠. 오더 하나 지금 안 생성된 거예요. 오더. 오더가 하나 생성되면서 아까 뭐죠? cast query 얘 저장할 때 아까 얘가 세 번 오더 아이템은 세 번이니까는 오더 아이템 아마 세 번 자체 저장될 거예요. 오더 아이템은 아마 세 번 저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렇게 하면 저장 자체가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의해서 이거, 이거 돌면은. 그리고 나서 이제 오더 아이템 영 번째, 오더 아이템 영 번째 지웠다는 얘기예요. 여기, 여기 영 번째가 아마 지운 것 같아요. get order에 get order item에 영 번째 지웠다. 얘를 돌려보시면은 우선 아이템 세 번 들어갔고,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갔고, 여기에 의해서 세 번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세 번 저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멤버 한 번 집어넣어줬고, 멤버 한 번 insert가 돼 있고, 그리고 나서 오더 아까 집어넣었던 거 한 번 저장이 됐고요. 오더가 한 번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 그래, 그리고 이제 아까 cascade 때문에 얘가 이제 오더 아이템이 세 번 아마 들어갈 거예요. 세 번 이렇게 한 번 오더 아이템 한 번, 두 번, 세 번 날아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get order에 get order item의 영 번을 얘가 삭제했습니다. 삭제하게 되면은 리스트에 있는 거 삭제했죠. 리스트에 있는 거예요. 리스트에 있는 거 삭제하게 되면은 오더 아이템에 있는 거, 여기 오더 아이템에 있는, 있는 그 영, 그 영 번째 데이터가 아마 삭제가 되는 delete 구문 자체가 날아갈 거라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당연히 얘가, 당연히 만약에 아까 이거 있었죠? 오더에, 오더에 어디 어디 갔어? 오더가 어디 갔냐? 얘가 만약에 안 돼 있으면은 얘가 날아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지금 얘가, 얘가 만약에 빼고 한번 볼게요. 얘를요. 빼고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예, 빼고 돌려보면은 아까 여기 이거 뭐 이렇게 세 개 날라갔었죠. 얘가. 우선 insert, insert 세 번 날라갔고, 한 번, 두 번, 세 번 날라가고, 멤버 한 번 날라가고요. insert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 날라가고, 그 다음에 cascade 때문에 얘가 세 번 날라가고 있고, 한 번, 두 번, 세 번 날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관지었는데 얘가 부하 배치가 된 거잖아. 얘가 안 지워지잖아, 얘가. 그래서 걔를 넣어주셔야 된다는 얘기. 아까 여기에다가 얘가 이렇게 들어가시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갔냐? 이거 콤마가 빠졌다. 그래서 책으로 보자면 저희가 여기까지 지금 한 거예요. 지금 여기가 한 이백십일 페이지까지. 오 장까지만 끝나면은 그 다음에는 좀, 조금 부담이 좀 덜 할 수 있어요. 앞에가 좀 힘들지. 이 장에 뭐죠? 거기 Thymeleaf, 그 다음에 삼 장에 아니죠. 삼 장에 Thymeleaf, 사 장에 시크릿, 그 다음에 오 장에 그 다음에 연관관계. 여기 세 가지가 좀 어려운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그 중에서도 아마 연관관계가 가장 아마 만만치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크릿 같은 경우는 앞에서 봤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좀 적응되실 텐데 이쪽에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